익숙하면서도 되게 특별한 존재가 되어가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 행복해요. 오늘 또 일요일이잖아요. 이렇게 한 주의 마지막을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힐링이 되는 그런 존재였었으면 하고 바랍니다. 네, 저희 <laughs> 어, 가기 싫어요, 사실. <laughs> 그래서 한 명씩 이렇게 얘기를 좀 주저리 주저리 한번 늘어놔봤는데, 음, 그래도 아까 어떤 팬분이 그러셨는데 또 이렇게 아쉬운 헤어짐이 있기에 또 만남이 소중한 거니까요. <laughs> 저희는 <laughs> 저희는 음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너무 행복했어요. 여러분 고마워요. 집에 조심히 들어가고. 지금도 비 오나요?
아니요.
아, 안 와요? 다행이네요.
다행이다.
네, 조심히 들어가요. 알겠죠? 고마워요. 지금까지 밴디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잘 가요. 잘 가요. 잘 가요. 수고했어요. 잘 가요. 안녕. 감기 조심하고.
내가 사랑해! 내가 사랑해!
월요병 화이팅해요, 저희.